화장실도 있고 전망대도 있고 저 계단 데크길이 저 산 위에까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산책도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화장실 엄청 깨끗합니다. 어, 청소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jungnamivlog 중남이입니다. 오늘 중남이 그 바다낚시 했습니다. 여기는 영덕 축산항에 있는 갯바위입니다. 갯바위. 갯바위에 오늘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좋네요. 오늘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물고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야, 어, 바다가 잔잔하게 바람도 안 불고 낚시하기 여건은 좋은데 너무 또 조용해 가지고 물고기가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열심히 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모종삽인데 뜻밖의 때 아주 좋습니다, 이거. <laughs> 아, 물색이 엄청 깨끗한데, 물색이 너무 깨끗한데요. 음. 아, 오늘 날씨는 완전 봄날씨입니다. 봄날씨. 아래 팔공산 갈 때는 얼어 죽을 뻔했는데 오늘은 완전 봄날씨입니다. 오. 자, 한 마리 물고 오세요. 물어보시오. 어, 물이 이제 점점 차오른 것 같은데요. 물고기는 안 오고 갈매기만 한 마리 한 마리씩 앞에 모여드네요. <laughs> 물고기가 모여들어야 되는데 갈매기가 한 마리 한 마리 모여들.
갈매기 오면 물고기 올라나? 여기는 어, 꼭 날, 낚시를 안 하더라도 가족끼리 와가 캠핑해도 되겠습니다. 날씨 좋은 날 가족들 뭐 돗자리 하나 펴놓고 캠핑하고 낚시 또 한 두 시간 하고 이러면 재밌겠는데요. 아, 이거 좋네요. 야, 바다는 넓다, 그죠? 야, 끝이 안 보이네. 아, 좋네. 고기 한 마리 잡기가 쉽지 않아. 항구에 배 들어오는 거 보면은 너무 멋있습니다. 저 왼쪽으로 담 던져봐야 되겠습니다. 한 곳에 자꾸 던져가 안 나오면은 다른 곳에 담 던져봐야죠. 으아, 고기 아닙니다. 미끌렸습니다. 이야, 나오시오, 나오시오, 제발. 빠졌다. <laughs> 아, 기술 좋은 중남이. 어, 또 걸렸다. 씨, 빠졌는데. 어? 씨. 이야, 씨. 누가 보면 고기 잡은 줄. 고기 아닙니다. 예, 미끌림입니다, 미끌림. 에이씨. 빠졌다. 아, 야, 왜 그래, 내가. 빠졌다, 빠졌다. 미끼를 이쁘게 꿰어서, 오, 잘 끼워졌다, 이번에. 이야, 바늘 쏙 들어갔다. 이야, 이거 기대되는데, 이번에. 이번 캐스팅 기대됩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우와, 멀구만. 멀리 가자, 가라마. 멀리 가면 되지. 응, 조금, 조금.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입질. 입질, 입질. 이야, 포인트 옮겨보자 카이 바로 물어보네. 이야, 좋아, 좋아. 아, 뭐고? 입질인데? 뭐야, 이거? 망상어 같은데, 이거? <laughs> 아, 망상어다, 망상어. 으야. <laughs> 초수는 망상어인데, 망상어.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laughs> 야, 손맛은 있네. 입질이 없어서 포인트를 살짝 바꿨더만은 입질은 났는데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아이고, 그래도 손맛은 반해 오늘. 아이, 참네. 가만있어 봐. 빼줄게, 가만있어 봐. <laughs> 망상어. 잘 가시오. 잘 가시오, 잘 가시오. 아, 저쪽이 포인트가 보네. 저쪽으로 해야겠네. 또 배 한 대가 들어오네, 항구로. 배 항구에 들어온 거 보면은 멋있고 낭만적이고 막 그렇거든요, 저는. 어부님들이야 고생하시겠지만은 이렇게 외관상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낭만적입니다. 푸른 바다를 쫙 헤쳐갖고 항구에 들어온 거 보면은 파도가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이제 동해 바다 같네. 오, 발밑에까지 이제 물이 실실 한 번씩 올라옵니다. 자, 카메라도 갑시다. 자, 바로 옆입니다. 바로 옆에. 아까 망상어 잡았던 포인트 여기로 옮기겠습니다. 오, 바람이 이제 많이 붑니다. 오, 바람이 많이 불어, 바람이 많이 불어. 아, 파도가 멋지네요. 파도가 시원하게 칩니다. 막. 좋습니다. 입질인가? 미끌림이가? 아, 미끌림인가 보다. 아, 아이씨. 놔라. 나의 바늘을 놔라, 이놈아. 놓으라고. 이야, 이 바람이 완전히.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분다는 예보도 없는데 많이 부네요. 파카를 입고 다시 왔습니다. 다시 와가 한 두 시간 다시 한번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다른 데로 또 막 찾아 옮기기는 그렇고, 여기서 캐스팅 한 한두 시간 해보고 안 되면 철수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악조건을, 악조건을 이기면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여기서 한 마리 또 나와주면 대박인데. 앉아가 낚시해도 되겠다. 파이팅! 잡아봅시다, 한번. 아씨, 파도가 점점 세지는데요. 파도가 위에까지 막 올라오는데 어떡하지? 이야, 이 악조건 속에서 한번 한 마리 낚아보겠습니다. 이야, 오이씨. 야, 씨, 한 마리만 좀 잡히면 안 되겠나, 이거 진짜. 야, 씨. 야, 한 마리만 좀 잡아보자. 와. 야, 이 파도가 더 세지는데. 피신해야겠다, 피신. 피신. 어, 피신, 피신. 일단 저 위로, 피신. 아, 위에 피신애가 있다가, 우와, 우, 우, 우. 자, 물고 한번 주고. 자, 다시 피신. 위로. 야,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야, 파도가 너무 치네요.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아, 지가 완전히 뭐 아무 때나 저쪽으로 막 떠내려가 버리네. 으아, 물 다 덮었었습니다. 우와, 씨. 으, 옷 다 베린데. 얼굴에 다 튀었다, 얼굴에 다 튀어서. 으, 옷에도 다 튀고 큰일 났네.
오늘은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철수하고 저 앞쪽에 갯바위 저쪽으로 한번 어떤지 탐색 한번 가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은 루어 낚시하시는 것 같은데 여성분 같은데 세 분이네요. 저 반대편이 중남이가 낚시했던 곳. 어. 짜짜짜. 야, 여 갯바위도 조금 좋은데, 이건 파도 치면 직방이네요. 높이가 낮아가지고. 야, 우짜짜짜짜짜. 오우야, 이거 뭐, 엄청 갯바위네요. 음.
살이 약간 모난 것도 있고, 요 한번 잡숴보소. 살이 차가 안 되네.
어.
저기요.
저녁, 저녁에 여섯 시?
예.
사장님 맛있네요.
살은 맛있는데.
어, 어.